이게 사회가 발달할수록 보다 정확한 좌표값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1cm도 더 정확하게 필요를 하고 있고, 지금 시대는 또 초정밀, 자율주행 등이 필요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정확한 위치 정보가 필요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국가 기본도는 1대 5천이고 그다음에 그보다 좀 더 정확한 것이 1대 1000인데요. 1대 5천에서 어떤 그 객체의 위치 정확도가 그 이제 오차의 허용 범위가 있는데 그 1대 5천은 얼마냐면 3.5m예요. 3.5m의 오차가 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1대 1000이면은 그 오차의 범위가 얼마냐면 70cm예요. 그러면 훨씬 더 정확한 거죠. 지금 자율주행차에 사용되는 정밀도로 지도라는 걸 우리 지리원이 만들고 있는데 정밀도로 지도의 위치 정확도가 얼마냐면 25cm예요. 그리고 거기에는 가로등도 들어가고 각종 그 차선까지 다 들어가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1대 5천의 국가 기본도를 1대 1000과 같은 정확하고 정밀하고 데이터량이 풍부한 공간 정보로 바꾸자라는 뜻입니다. 지방자치단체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행정 업무의 약 80%가 다 지도나 공간 정보를 이용을 합니다. 예를 들면 상수도, 하수도, 지하시설, 7대 지하시설물은 물론이고 거기에 있는 도로, 하천 이런 모든 것들이 지도를 기반으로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한 80%가 지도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얘가 정확하면 정확할수록 우리 생활하기 편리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 앱의 약 70%가 위치나 지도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미 공간 정보가 우리 물과 공기처럼 우리 생활 속에 밀접하게 들어와 있다는 거죠.
드론 같은 경우에는 항공기보다 훨씬 더 낮게 날 수 있어서 지형이나 지물 같은 거를 훨씬 더 자세하게 묘사를 할 수가 있고요. 항공기는 보통 3000m 전후로 이제 날기 때문에 저희가 정확도가 이제 드론보다 훨씬 더 이제 낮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드론을 활용하면 훨씬 더 정확한 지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여러 장의 사진을 항공기 혹은 드론 혹은 위성으로 찍게 되면 이거를 자동으로 어느 정도까지는 사람이 했던 것을 어느 정도까지는 자동으로 입체로 만들어 줍니다. 과거에 비해서 항공 사진의 해상도가 좋아졌어요. 과거에 안 보였던 것이 지금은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국토라는 게 한번 훼손이 되면 이게 뭐 시간도 많이 가고 복구 비용도 엄청나게 들어요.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미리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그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되잖아요. 이 현실 공간에서 그게 쉽지가 않죠. 그걸 디지털 환경으로 만들어서 여기서 하는 거죠. 이게 디지털 트윈 국토예요. 우리가 그 지하시설, 지하철 같은 것도 이렇게 디지털 트윈으로 만들어 놓으면 지하철에 불이 나거나 아니면 물이 넘쳐 들어오거나 했을 때 어떻게 대피를 하는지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으니까 디지털로 구현을 해 놓으면 우리가 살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사회적 각 분야에서 이 디지털 트윈 환경을 그대로 다 이용할 수 있다는 중요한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 그것이 이 공간정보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걸 갖다가 성공한 나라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싱가포르의 버추얼 싱가포르라는 게 있어요. 싱가포르에 있는 도시 전체를 그대로 3차원 디지털 트윈으로 만든 거예요. 거기에서 행정, 협업, 그 다음에 서비스, 재난안전 이걸 다 하는 거예요. 그 전체가 플랫폼이 된 거죠. 전자정부의 디지털 플랫폼이 보이지 않는, 그러니까 문자화되고 그 다음에 포털화된 형태였다고 하면 차기 정부에서의 디지털 플랫폼은 보이는 거여야 된다.
그럼 이게 뭐하고 연결이 되어 있냐면 VR, AR, 그다음 메타버스 다 연결되어 있는 거죠. 이것을 할 수 있는 이 공간, 3차원 공간 정보가 만들어진다고 하면 대한민국은 완전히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여기 대해서 이미 실험 끝났다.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할 단계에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3차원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용적률 분석이 가능하죠. 그 다음에 조망권하고 일조권 분석 가능하고요. 높이에 따른 미세먼지 밀도나 정도를 분석할 수 있고, 그리고 바람길이나 드론, 특히 다음 차세대 모빌리티가 드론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드론이 도시를 이렇게 다니고자 할 때는 이게 높이 값들이 있어야 그 드론하고 건물이 부딪히지 않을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지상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하, 이제 점점 도로 같은 것들이 지하로 많이 들어가서 대심도 도로, 그럼 지하철, 철도 이런 것들이 3차원으로 입체적으로 표현이 돼야만 관리를 하기도 쉽고 이제 쉽게 이제 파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궁극적으로는 전체적으로 3차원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